어린이천문대에서 만나는 천문동화 삼형제의 보물. 옛날 옛날에 먼 우주의 플레아데스라는 마을에 옹기종기 모여 살고 있는 별 삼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가진 것이라고는 돌아가신 아버지가 각자 나눠주신 유품뿐이었지만 삼형제의 우애는 돈독했죠. 형, 배고파.
형, 배고파.
조금만 참아. 형이 내일 라면 사올게.
그러던 어느 날 별나라 임금이 사악한 서쪽 마녀에게 납치당한 공주를 구해줄 용사를 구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얘들아, 이것 봐! 공주를 구해주는 용사는 공주와 결혼할 기회를 준대.
진짜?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공주님을 구하지? 우린 공주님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잖아.
아, 우리에겐 첫째 형이 받은 아버지의 유품이 있잖아.
어디든 볼 수 있는 망원경!
오메, 허블나는구먼. 첫째는 망원경을 이용해 넓은 우주를 탐색하다가 크리스마스 트리 옆 커다란 장미를 지나 사악한 서쪽 마녀의 집에 잠든 공주를 발견했답니다.
저기 공주님이 잠자고 있어.
정말? 하지만 저기는 너무 멀어. 어떻게 가지?
그거라면 나한테 맡겨줘. 나에겐 아버지가 주신 어디든 달려갈 수 있는 말이 있으니까.
삼형제는 둘째의 말을 타고 마녀의 집으로 향했답니다. 삼형제가 마녀의 집에 도착하자 서쪽 마녀와 맞닥뜨리고 말았어요.
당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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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쪽 마녀?
서쪽 마녀?
뭐?
잠깐만요. 저는 나쁜 마녀가 아니에요. 괴롭히지 마세요.
서쪽 마녀는 사악한 마녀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병에 걸린 공주를 살려주려 했던 착한 마녀였답니다.
귀엽다.
귀엽다.
<laughs> 저는 공주님의 병을 치료하려고 성에 찾아갔었어요. 그런데 임금님이 저의 외모만 보고 믿을 수 없다면서 쫓아낸 거 있죠? <laughs> 하지만 성의 의사들은 죄다 돌팔이어서 공주님을 살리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제가 데리고 도망쳤답니다. 임금님이 잘못했네.
마녀님, 마녀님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하지만 제가 갖은 방법을 써봤지만 공주님의 병을 아직 치료하지 못했어요.
아, 저런, 그렇게 된 거군요. 아, 어쩔 수 없죠. 제가 가진 어떤 병이든 고치는 사과로 공주님을 치료하겠어요.
아니, 막내야, 그건 하나밖에 없는 마법의 사과잖아.
공주님께 쓰면 영영 사라져버리는데 괜찮겠어?
괜찮아, 형들. 마법의 사과보다 사람의 생명이 중요하니까.
라이카, <laughs> 셋째의 마음이 너무 감동적이야.
그런데 저 사과 우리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
글쎄. 아, 사과 성운이랑 닮았어.
우주에는 별이 모여있는 성단도 있고 먼지 구름이 모여있는 성운도 있어서 모양에 따라 과학자들이 재미있는 이름을 지었다는데 정말 닮았네.
진짜? 우리 다른 것들은 또 뭐가 있는지 살펴보자. 플레이아데스 성단은 가장 유명한 성단 중에 하나야. 우리나라에서는 좀생이별이라고 불렀는데 맨눈으로는 보이지만 망원경으로 보면 훨씬 아름답다고.
삼형제가 공주를 찾는 도중에 지나갔던 크리스마스 트리 성단은 성운과 어우러져 예쁜 트리 모양을 하고 있는 성단이야.
라이카, 우주에 아름다운 꽃이 있는 거 혹시 알아? 장미 성운은 붉은색을 띄어서 아름다운 장미 한 송이처럼 생겼지.
마귀 할멈 성운은 파란색 성운이야. 자세히 보면 코와 턱이 튀어나온 마녀의 옆얼굴이 보일 거야.
둘째의 어디든 달려갈 수 있는 말은 말머리 성운이었어. 말머리 성운은 짙은 먼지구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별빛을 모두 막아 어둡게 보인다. 별은 성운 속에서 먼지구름이 뭉쳐져서 태어나. 보통 별 하나만 태어나지 않고 여러 별이 같이 태어나 성단을 이루어 살지.
그렇게 오랜 시간을 살다가 별이 죽을 때가 되면 폭발해서 먼지 구름을 뿜어내게 되는데 이때도 성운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성운은 별들의 요람이기도 하고 무덤이기도 하지.
그런데 라이카, 우리 뭐 까먹은 것 같지 않아?
그래서 셋째가 준 사과를 먹은 공주님은 그 뒤에 어떻게 되었지? <laughs> 너구나? 날 위해 귀한 사과를 희생한 아기별이?
어머나! 그렇게 셋째의 사과를 먹은 공주님은 기적처럼 병이 나았고 셋째의 희생에 반해 공주와 셋째는 사랑에 빠졌답니다. 그리고 공주는 삼형제 마녀와 함께 별나라로 돌아가 사람 볼 줄 모르고 허위 약속을 남발하는 아버지에게서 왕좌를 물려받아 여왕이 되어 별나라를 잘 통치했다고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끝!